오늘 본문의 제목이, 말씀의 제목이 메타노에오입니다. 어, 주보를 통해서 보신 분들이라면 어, 좀 제목이 좀 생소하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내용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천국을, 천국에 대해서 선포를 하실 때 먼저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회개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회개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때 쓰인 단어가 헬라어로 메타노에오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의 본문 제목이 회개합시다, 회개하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회개라는 단어를 들으면 유쾌하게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 회개라는 단어가 가진 뜻과 의미는 꼭 필요하고 그리고 중요한 것임을 우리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좀 부정적인 측면, 좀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자면 정죄의 측면으로 이 회개가 참 많이 쓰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이들로부터 회개합시다, 회개하세요 라는 말을 들으면 그 뜻, 내용과 그 뜻과는 상관없이 우리의 마음이 좀 불편함을 느낍니다. 그런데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회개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이유는 우리가 모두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알고 지은 죄들, 모르고 지은 죄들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어, 주님께서 내려주신 은혜와 그 축복에 대해서 감사함과 동시에 또한 주님 앞에 우리는 회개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회개는 죄에서 돌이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죄에서 돌이킨다는 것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전제를 하고 어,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우리는 죄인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집사님, 우리 회, 집사님 회개해야 합니다. 장로님 회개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을 하면 맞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에 좀 불편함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회개라는 단어의 뜻인 메타노에오에는 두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방금 언급한 것과 같이 죄에서 돌이키다라는 뜻의 회개하다라는 뜻을 가리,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하나는 마음을 돌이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표현을 좀 부드럽게 해서 마음을 돌이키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사실은 마음을 고쳐먹다라고 헬라어 사전에는 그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마음을 고쳐 먹다라고 들으니까 이 회개라는 단어에 대해서 좀 다르게 생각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있어서 항상 구별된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화가 나기도 하고요, 짜증이 나기도 하고, 때로는 상, 다른 어떤 이가 미워지거나 또는 뭐 질투가 나기도 하고, 막 마음속에 여러 가지 감정들이 이렇게 생겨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맞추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고쳐서 하나님께로 맞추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멀어진다라고 생각이 될 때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맞추어 나가는 것. 세상으로 향하고 있는 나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 쪽으로 내가 돌려 세우는 것. 우리가 죄를 지을 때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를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삶의 상황이나 환경 또는 우리의 주변 상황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변해갈 때 우리의 마음을 고쳐서 하나님께로 맞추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메타노에오가 가지고 있는 두 번째 뜻입니다. 제가 아는 한 목사님께서는 주변에 아파서 입원을 하시거나 또, 또는 집에 이렇게 쉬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소리를 들으면 꼭 심방을 하러 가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셔서 꼭 이렇게 말씀을 하신답니다. 회개하세요. 당신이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아픈 겁니다. 회개하세요. 라고 말씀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럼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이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분이 회개에 대한 개념을 정죄의 의미로 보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몸이 아픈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고쳐 먹을까요? 정말로 이 목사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몸이 아프다고 생각을 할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뜻을 가지고 지금 나를 이렇게 아프게 하실까? 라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아픈 상황에 있지만 이 상황에서도 내가 하나님께 어떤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라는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나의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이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늘 점검해 봐야 합니다. 기도를 하면서 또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맞춰져 있는지 우리는 늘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천국에 대해서 선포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천국이라고 썼고요. 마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회개하라는 단어의 의미를 마음을 고쳐먹는 것으로 본다면 나의 마음을 돌이켜 주님께 맞춰 나갈 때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지 않겠습니까? 천국이 바로 내 안에 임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내 안에 평안이 임하거나 또는 불안이 생기기도 합니다. 저는 이번에 갑자기 아버지께서 수술이 잡히셔서 계획에도 없는 어, 미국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원래 일정이 추석날 제천으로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 들어가 보니까 이미 수술 날짜가 한번 변경이 되어서 미뤄졌더라고요. 그런데 그 날짜가 제가 체류하는 기간 안에서 해결될 수 있는 날짜였기 때문에 신경을 쓰지 않고 있었습니다. 근데 며칠 있다가 수술, 내일이 수술인데 오늘 오후에 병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수술 날짜가 또 변경이 됐다. 이십팔 일 날로 수술을 해야 될 것 같다. 저는 이십칠 일 날 오는데 이십팔 일 날 수술을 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제가 처, 제일 처음에 든 생각이 이거였어요. 아, 나 빨리 가야 되는데, 나 빨리 돌아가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한 열흘 정도의 체류 기간을 가지고 간 거기 때문에 오래 자리를 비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떠날 때부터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수술 날짜까지 변경이 되니까 이 마음속에서 갑자기 막 이렇게 좀 불안해지고 초조해지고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계속해서 불안해할 수는 없잖아요. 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는데 그 순간 제 마음 가운데 아, 하나님께서 뭔가 계획하시는 게 있나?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그러자 정말 거짓말같이 아, 그래, 그러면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대로 한번 기다려보자. 그렇게 기다렸더니 어, 그렇게 마음을 먹었더니 그 다음부터는 불안하거나 초조하거나 화가 나거나 이런 요동치는 마음이 없이 가라앉기 시작을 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이십팔 일에서 이틀 앞당겨서 이십육 일 날 아버님께 수술, 수술을 하셨고 잘 회복이 되시는 것까지 보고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삶 가운데 많은 변수들이 생겨나잖아요. 그리고 돌발적인 일들이 막 생깁니다.
근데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 입에 어떤 말이 있습니까? 아, 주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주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근데 그건 언제 하죠? 우리가 평안할 때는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갑자기 돌발적인 일이 생겼을 때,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일이 생겼을 때, 그때 우리의 마음이 어떠냐는 거예요. 앞에서는 내가 평안할 때는 감사와 찬양과 하나님께서 다 해주셨다라고 말을 하는데, 내가 어떤 일을 딱 당했을 때, 닥쳤을 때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짜증내고 왜, 왜 이게 이렇게 되지? 라면서 자꾸 이렇게 감정의 기복이 심해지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믿음에 대해서 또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일이 생겨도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후에 성령에 이끌리, 이끌리셔서 광야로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후에 갈릴리에서 처음으로 공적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처음 선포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전하신 메시지는 세례 요한이 전한 메시지와 동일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해야 하는 메시지와도 동일한 메시지였습니다. 즉, 세례 요한과 예수님과 제자들은 동일한 메시지를 전한 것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회개를 해야 합니다. 그 회개가 죄에 대한 회개로 시작해서 계속해서 나의 삶 가운데 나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로 맞추어가는 것을 뜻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전하신 말씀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의 핵심이 바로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 하늘누림교회는 천국을 누리며 확장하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죄에서 돌이키는 것도 물론 있지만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고 기뻐하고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부어주십니다. 아울러 우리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고 있는 단어 메타노에오의 진정한 의미는 죄에서 돌이키는 것도 있지만 우리의 마음을 고쳐먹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주님께 맞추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또한 우리를 그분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지금 우리는 교회 전반적인 개편 중에 있습니다. 옛날에는 적어도 제가 어렸을 때는 교회에서 함께 나누고 섬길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너무나도 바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그렇게 바쁘게 돌아간다고 해서 우리 역시도, 우리의 신앙생활 역시도 세상에 맞추어진다면 그건 구별된 백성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전 아니라고 봅니다. 세상이 어떻든, 세상이 뭐라고 하든 우리는 하나님이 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지난번에 김광수 강도사님께서 수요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가 시간을 들여서 예배해야 하고 시간을 들여서 기도해야 한다라고 전해주셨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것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시간을 들이고 마음을 들이고 정성을 들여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섬긴다는 것은 담임 목사님이나 교역자들을 섬긴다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 시간을 내어 섬기는 것입니다. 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안내로 섬기는 것이고요. 또는 재정을, 또는 집이 멀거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차량 봉사를 하는 것도 모두 주님을 섬기는 것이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제가 좀 이 주 정도 있으면 제가 부임한 지 일 년이 되는, 됩니다. 벌써 일 년이 됐는데 저는 우리 하늘누림교회가 결코 작은 교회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것에는 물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이겠지요. 아울러 지금까지 많은 성도님들의 헌신과 섬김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믿음의 유산을 물려, 물려주어, 물려, 물려주어야 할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나의 교회, 내가 섬기는 교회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교회, 교회를 위해서 작은 일이지만 함께 협력하고 함께 짊어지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돌려야 합니다. 지난 주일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과 같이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충성된 종으로 헌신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돌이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마음을 맞추고 모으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주님의 교회를 세워나가고 섬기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메타노에오는 회개하라는 뜻의 헬라어입니다. 그러나 이 단어 속에는 마음을 고쳐먹다는 뜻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맞춰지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충성된 종의 마음으로 돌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내 마음이 어디에 맞춰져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물질, 명예, 성공에 내 마음이 혹시라도 맞춰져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내 마음이 내 자신에게 맞춰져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에 주님의 교회에 더 맞춰져 있는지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